안녕하세요. 머니베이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권, 입지, 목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이제 최종 소비자를 상대로 하는 자영업자의 경우 목이 좋아야 장사가 잘 된다고들 합니다. 이제 베이커리 카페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제 어떤 사람들은 입지가 좋아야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좋은 상권이 아니면 좋은 결과를 내기 어렵다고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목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죠. 근데 얘기를 나누다 보면 상권과 입지, 목을 혼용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이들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칫 이제 장사가 잘 된다는 A급 상권의 매장을 내기 위해 많은 비용을 쓰고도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를 흔히 보게 됩니다. 그러면 상권, 입지, 목은 어떤 의미이고 어떻게 사업에 활용해야 할지 한번 알아보시죠. 에, 먼저 상권이란 상품이 유통되는 일정한 지역을 말하는데 매장이 흡입할 수 있는 소비자가 있는 권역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점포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거주하는 범위라고 이해하면 될 겁니다. 이제 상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묶느냐에 따라 여러 형태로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피스 상권이나 뭐 대학고, 대학가 상권처럼 환경에 따라 분류할 수도 있고요. 유동인구와 접근성에 따라 범위에 의해서 분류할 수도 있, 있는 거죠. 따라서 베이커리 카페 창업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자신의 컨셉에 맞는 상권이 무엇인지 미리 고려해야 할 겁니다. 다음은 이제 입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그 입지는 상품이나 제품이 고객과 만나는 장소를 지칭하는 것으로 매장의 위치라고 이해하면 이제 쉬울 겁니다. 이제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위치라는 측면인데, 위치란 어떠한 여건 또는 조건을 반드시 수반하게 된다는 거죠. 즉, 어떤 입지에 매장이 있느냐는 매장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의 의미고, 이를 좀 이제 풀어보면 어떤 여건 하에 매장이 있느냐로 귀결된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여건이란 게 고객 접근성, 시설, 주차 기능 등을 의미하는 건데요. 동일한 상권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종류의 베이커리 카페를 할 것이냐에 따라 입지가 달라지고 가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목에 대한 설명인데요. 이제 사전적으로는 이제 자리가 좋아서 장사가 잘 되는 곳이나 이제 길을 의미하는데, 흔히 이제 장사를 하는 자영업자의 경우에는 목이 좋다 나쁘다라는 이제 표현을 쓰는 것을 감안할 때는 한마디로 이제 돈을 버는 위치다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겁니다.
어, 목을 해석하는 이제 흥미로운 내용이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이제 목을 짐승들이 지나가는 길목을 지칭하는 말에서 유래했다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제 기운이나 힘을 맥이라고 하는데, 이제 한의원에 가면 이제 맥을 잡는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이제 마찬가지로 맥이 뛰는 것을 목이라고 해서 재화가 뛰는 개념을 접목하여 설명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제 목이 좋은 곳이 매장의 가장 중요한 성공 조건이라고 말하기도 하는 것이죠. 여하튼 해석이 어떻든 상권, 입지, 목의 개념을 활용해서 자신이 하려고 하는 베이커리 카페에 맞는 최적의 지리적 이점을 고민하는, 고민해 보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는 점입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상권이 좋아도 장사가 안 되는 나쁜 입지가 있는 것이고, 상권은 별로여도 장사가 잘 되는 좋은 입지가 있는 거, 거고요. 상권과 입지가 안 좋아도 돈이 벌리는 목이 있는 거죠. 이런 점을 감안하셔서, 어, 사업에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이상 머니베이킹이었습니다.